물 좀 가까이 붙여도 되는.
지금 이 모양은 괜찮으세요?
이거를 아니 그리고 이걸 좀 올려도 될 것 같아.
좀 줄이는 게 낫겠죠? 올려도 되겠어요?
봐봐.
이거요.
줄이고 올릴까요?
네.
어, 이거 4번으로 바꿨네?
아니 2번으로 바꿨어.
2번. 아, 원래 4번에서 2번으로.
4번이 약간 필기
이쁘네.
뭔가 난 별이 여기 있을 줄 알았어.
어디 여기.
일단 이 별을 다 칠해봐. 언니 왓챠해?
응.
잘해?
넷플릭스는.
넷플릭스에 그거 안 나오잖아. 공중파.
아, 그니까.
아, 나 뮤뱅 봐야 돼.
아,
그러면 웨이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웨이브인가?
<laughs>
왓챠 아니라?
웨이브가 공중파 많이 있는 걸걸요?
아, 아, 이거 결제해야 되나? 아, 색을 별로 안 아프대서 하는 건데.
뭔 소리야?
그냥 아스팔트에 쓸린 느낌이래.
근데 어느 부위나 다 약간 복불복이에요.
그러니까.
사람마다 약간 아픔을 느끼는 부위가 다 달라가지고.
아,
이대로 한 15분 정도 말려줄게요.
약간 귀 뚫는 느낌이야. 시작하나요?
참을만해?
응.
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음, 딱 생각이 안 나. 그냥 밥, 고기?
고기? 고기?
여기 옆에 부안집? 부안집 거기 괜찮던데.
좋아하지. 어.
네, 30분은 지났어.
지금
<laughs> 지금 붉은기 빼고 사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부어 있죠? 아, 이쁘다. 뒤통수. 여기 이 딱쟁이도 지죠.
딱쟁이 져요. 절대로 억지로 떼면 안 돼요.
떼면 안 된다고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이제부터다.